이제 우리 머슴님께서 오이 지주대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삼각 모양으로 지금 만들 거, 만들 거예요. 음, 하나 만들고 또 X자 모양으로 망치가 없는 관계로 돌덩이로 신나게 한번 두들깁니다. 자, 이 지주대는 뭐 나무 막대기로 해도 되지만 보통 시골에서는 고추 지주대가 흔하기 때문에 이 고추 지주대로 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. 근데 머슴 너무 길이가 다르지 않아? 하나 왜 이렇게 길고 하나는 짧아? 그만큼이 들어간 거예요? <gasps> 바닥에 저만큼 길이만큼 지금 박고 있는 거예요.
이게 비 온 다음에 하면 좋, 좋을 텐데 땅이 말라가지고.
아, 그러네. 잘 안 들어간대요. 비 오면 이제 땅이 아무래도 쑥쑥쑥 잘 들어가는데 이 어금니 꽉 깨무셨습니다. <laughs> 영상을 들이대도 표정 관리가 안 되는 이 힘듦. 으, 으, 내가 더 힘들어. 좀만 더, 좀만 더. 좀 더, 그러면 들 박아요. 들 박아요. 오, 옳지. 요 정도는 충분할 것 같은데. 이렇게 X자 모양. 양쪽의 끝에 X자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. 망치질을 하고 있는데 돌이 부러지고 있어요. <laughs> 돌도 부러지나요? 그렇게? 자, 중간에 또 X자 지주대를 만, 어금니 또 꽉 깨무셨습니다. 또 하나 더. 자, 이렇게 X자 하나, X자 둘, 이제 X자 세 군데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. 돌멩이 망치질 달인이 되시겠어요. 이러다가. <laughs> 자, 이렇게 양쪽에 세 군데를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잡아줬고요. 이제 이 가운데에 이제 지주대를 하나 길게 올립니다. 여기도 올리고, 자, 여기도 올리고. 자, 이제 단단하게 고정시켜줄 끈이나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치요?
네.
네. <laughs> 자, 단단하게 한번 묶어 보십시오. 오늘은 케이블 타이가 있으면 더 쉽게 묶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고추, 고추 끈이죠. 음, 잡아주는 이 끈으로, 요 끈도 되게 단단하거든요. 요걸 한번 묶어 볼게요.
알아서 묶어. 뭘 또 그걸까지 찍어.
아우, 어떻게 묶는지.
나도 처음 하는데 뭘.
머스님은, 머스님은 어, 손끝이 아주 아주 얇아요.
야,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면 안 되지.
근데요, 장갑은 좀 사셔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 아니, 씨이오, 최강동안농장 씨이오님께서 이렇게 찢어진 빵꾸난 장갑을 끼고 다니십니까? 자, 이렇게 케이블 타이, 아니, 케이블 타이 아니고 이 끈으로 야무지게 돌돌돌 묶어서, 어, 요거는 내 맘대로 잘 튼튼하게 고정시키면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돌리네요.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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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<laughs> 두 번째도 양쪽 끝을 또 끈으로 단단히 묶어주고요. 자, 이렇게 끈을 다 묶고 나서 하나를 더, 어, 지주대를 박는데요. 이게 좌우로 흔들흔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끝을 또 잡아주면 좌우로 흔들리는 거를 더 튼튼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저희는
그러니까 이걸 묶기 전에 애초에 이것까지 해가지고 세 개를 같이 묶으면 좋겠네요.
그런가? 근데 두 개 묶고 다시 하나 묶어도 더 튼튼하지 않을까요?
네, 그렇게 하세요.
<laughs> 뭐든 우리 마음, <laughs> 모든 룰은 없으니까. 어. 와, 바람이 너무너무 시원하게 부네요. 우리 일할 때 힘들지 않게 시원한 바람을 또 불어주니까, 어, 덜 힘든 것 같아. 단디 또 묶어주네요. 자, 여기 X자 두 개 하고 그 사이로 또 옆에서 보니까, 어, 삼각 모양이에요. 완전히. 처음 해보는 왕초보 머스님. <laughs>
이걸 더 박아서 밑에 받쳐주는 게 좋을려나?
글쎄요. 한번 흔들어 보세요. 양쪽 버-, 봐서. 흔들흔들하네 그래도.
아, 저긴 아직 안 묶었어요.
아, 안 묶었으니까 그러겠죠.
근데 묶어도 그닥 힘이...
이제 마지막 끈 묶는 작업이네요. 이제, 이제 오이망을 이제 걸기만 하면 이제 작업이 끝 될 것 같아요. 어떤가요? 한번 태풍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 같나요?
어, 생각보다 훌륭해.
훌륭해요.
오, 오,
지금 초보 농사꾼 자기가 하고도 지금 감탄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너무 단단히 돼가지고 사실 텃밭 지금 삼 년차 처음 꾸며보는데 어, 집, 집, 집 지어도 될 정도로 튼튼하대요.
오, 오, 훌륭해. 여기 집 지어도 되겠어. 오두막 하나 올려도 되겠어.
역시 남자는 허세, 허풍입니다. 어? 제가 올라타도 되겠습니까? 이 위에 지, 이거 뭐야, 걷는 거 뭐지 여보? 이렇게 위에 두 발로 걸어도 끄떡 없을 것 같아요? 제 마음에 들어 하네. 흡족해 하네요. 자, 검은, 걸음망 이제 오이망 한번 걸어봅시다.
거름망이 아니라 오이망.
오이망.
뭐 하수구 거름망이냐?
<laughs>